이렇게 열리고 그러시면 그렇고, 이렇게 하면 이제 반짝반짝 거리고요. 그리고 방열판 저기고, 이거 뭐 버튼도 아니고 뭐 그 다음엔 특별히 없습니다. 여기 새돌이만 좀 가부토 코지만 좀 칠해주면은 좀 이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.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. 크기도 생각보다 크죠? 가차폰이라고 별로, 가차라고 별로 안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만들고 보니까 엄청 크게 나오고요. 나중에 요거 도색할 시간이 되면 한번 도색을 해서 이렇게 모아놔도, 이렇게 세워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